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13일 월요일 울산시정뉴스입니다. 울산시가 학자금 대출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는 지역의 청년들을 돕기 위해 대출이자 지원에 나섭니다. 울산에 주소를 둔 울산 소재 대학생이거나 휴학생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신청은 6월 14일까지 울산시 누리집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1999년 5월 12일 우리나라 자동차 수출 누계 1000만 대를 돌파한 것을 기념해 울산 자동차의 날이 제정되었습니다. 올해 13회를 맞는 기념식에서 유공자 표창과 부품 전시회를 진행하는 등 다양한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또 자동차 산업이 어렵고 힘든 위기
지난 10일 자동차 산업 관계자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13회 울산 자동차의 날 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
무한한 영광으로 표창받으신 대표님들 진심으로.
이번 행사는 지역 자동차 산업에 종사하는 기업인과 근로자의 자긍심 고취와 사기 진작을 위해 마련됐으며 기념식과 친환경 자동차 부품 전시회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울산시 관계자는 자동차 산업이 수소차와 전기차 등 친환경 자동차와 자율주행차 중심으로 이동하고 있다며 미래 자동차 변화에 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울산 시민공원에는 파크골프를 즐기는 시민들이 많은데요. 울산시는 울산을 파크골프 중심지로 조성해 시민 모두가 건강한 생활체육도시로 발전시킬 계획입니다. 지난 10일 울산시와 사단법인 대한파크골프협회가 울산을 파크골프의 중심지로 조성하기 위해 울산 파크골프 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울산시는 지역 내 파크골프 종목 저변 확대를 위한 시설 확충과 각종 행사 시 부대시설 마련에 협조하기로 했으며 대한파크골프협회는 지도자 보수교육과 자격증 시험을 진행하게 됩니다. 울산의 문화와 생활 소식을 알려드리는 해오리 문화가 알림입니다. 태화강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아름다운 군무와 국악의 향연, 음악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수준 높은 음악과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태화강 국제 재즈 페스티벌이 18일과 19일 양일간 열립니다. 이탈리아의 역사 깊은 도시 볼로냐에서 열리는 어린이 도서박람회가 현대예술관 미술관을 찾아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열리는 태화루 누각 상설공연 풍류극장에서 아름다움과 신명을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래 보이는 SNS에서 울산의 소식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울산시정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